이번 테스트는 SUV용 국산 윈터 타이어의 성능 비교입니다. 이 시험은 지난 2020년 2월에 시작되어서 12월에 마무리되었는데요. 눈길, 마른 노면, 젖은 노면, 이와 같이 다양한 환경에서 시험을 했습니다. 비교 대상은 금호의 윈터크래프트 WS71, 넥센의 윈가드 스포츠 2인데요. 한국타이어의 에보2 SUV는 테스트 당시에 단종이 되어서 비교에서 빠졌습니다. 하지만 신제품인 아이셉트 에보3가 지난해 10월에 나왔죠. 이 결과는 2021년 겨울에 저희가 별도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대신 이번 비교에 노르딕계 타이어인 아이셉트 X와 OE 타이어인 키너지 GT를 번외로 참여시켰습니다. 사계절 대표 주자, 노르딕계 대표 주자로 참여를 한 건데요. 이들과 비교했을 때 각사의 알파인계 타이어의 성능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테스트는 전문 드라이버, 오토뷰 기자, 일반인 패널의 참여로 이루어졌습니다. 당연히 블라인드 시험을 기반으로 했고요. 이제 결과를 볼까요? 젖은 노면에서는 금호 WS71이 가장 뛰어난 성능을 냈습니다. 비교 대상인 윈가드2와 비교를 해도 평균 1m 가까이 앞서는 성능이죠. 윈가드도 선전을 했지만 격차를 줄이지는 못했습니다. 이후에 4계절 타이어인 키너지 GT가, 노르딕계 아이셉트 X는 여기서 6m가량 더 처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다음은 젖은 노면에서의 고속주행 그리고 핸들링 성능을 봤는데요. 그 결과 젖은 노면에서는 WS71이 좋은 배수력을 바탕으로 안정감을 높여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고속주행 시험은 시속 110km에서 이루어졌는데 여기서의 안정감이 상당히 좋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윈가드 스포츠2 SUV, 노르딕계 아이셉트 X 이런 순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OE 타이어인 키너지 GT의 균형감도 좋았지만 배수 부분에서는 사계절 타이어 치고는 약간의 아쉬움을 남겼고요.
이제 마른 노면 성능을 볼까요? 제동력부터 확인해 봤는데요. 시속 100km에서 정지 상태까지 소요된 거리를 측정한 결과 사계절 타이어인 OE 타이어가 가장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당연한 결과겠죠? 하지만 오늘 비교는 알파인계 윈터 타이어들의 비교니까 이들의 결과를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여기서는 넥센 윈가드 스포츠2 SUV가 선전했는데요. 사계절 타이어와 비교했을 때 약 2.5m 정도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동급인 금호 WS71과 2.5m 이상의 차이를 보였고 노르딕계 타이어와는 약 6m에 이르는 차이를 냈습니다. 의외로 상당히 좋은 성능이죠? 정숙성은 어떨까요? 시험 결과 사계절 타이어가 가장 좋은 성능을 냈습니다. 이후에 윈가드 스포츠2 SUV 그리고 노르딕계 타이어와 알파인계 타이어, 이 두 모델이 유사한 정도를 보였는데요. 자, 윈가드 스포츠2 패턴으로 봤을 때는 다소 불리할 수 있는 V 패턴인데 의외로 좋은 성능을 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갔을 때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슬라롬을 통한 코너링 그리고 균형감을 확인해 봤는데요. 그 결과 가장 높은 속도로 코너링을 진행할 수 있었던 것은 당연히 사계절 타이어였습니다. 이후에 WS71 그리고 윈가드 스포츠2 SUV가 유사한 성능을 보였고요. 노르딕계 타이어는 아무래도 이 부분에서 성능이 다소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타이어 성격상 마른 노면에서 불리함이 있다는 것인데 그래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죠. 다만 금호와 넥센 간의 차이가 미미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무승부로 처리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레인 체인지인데요. 긴급 회피라고 하죠. 순간적으로 한쪽으로 힘을 걸어서 안전성을 확인하게 됩니다. 뭔가 장애물을 피해야 될 때 도움이 되는 그런 항목인데요. 여기서도 슬라롬과 다르지 않은 결과가 나왔는데 눈여겨볼 부분은 사계절 타이어와의 격차가 조금 더 벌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알파인 타이어와 노르딕 타이어 간의 격차 역시도 커졌죠. 순수 성능에서는 사계절 타이어가 우세하지만 시속 5km 단위로 테스트를 지속적으로 반복한 결과 오늘의 주인공인 금호와 넥센 타이어 모두 시속 90km까지 긴급 회피를 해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 노르딕계 타이어는 시속 80km를 간신히 넘기는 모습을 보였고요. 정리하자면 순간적인 피크 값에서는 넥센, 하지만 일정 수준으로 꾸준하게 성능을 지속시키는 부분에서는 금호가 조금 더 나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원선회를 통한 한계치는 어떨까요? 사계절 타이어가 가장 앞섰지만 윈터 타이어 중에서는 알파인계 윈가드 스포츠2 SUV가 가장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후에 WS71 0.5km 정도 부족한 성능을 냈고요. 노르딕계 타이어는 아무래도 이 부분은 좀 아쉽죠?
이제 윈터 타이어에게 가장 중요한 눈길로 가보겠습니다. 이 항목의 가중치가 높기 때문에 여기서 순위가 바뀔 수도 있는데요. 시험은 가속, 제동, 핸들링, 리커버리로 나눠집니다. 가속과 제동은 SUV 환경에 맞춰서 2휠 모드, 4휠 모드 이 두 가지 모드를 사용했고요. 시험에 쓰인 트레일블레이저가 버튼 하나로 2륜과 4륜을 바꿀 수 있어서 이와 같은 시험이 조금 더 쉽게 가능했습니다. 눈길에서의 가속 성능은 거리를 통해 확인됩니다. 시속 40km까지 속도를 올리면서 가장 짧은 거리를 기록한 타이어가 우위에 서는데요. 그 결과 번외로 참여한 노르딕계 타이어가 가장 좋은 성능을 냈습니다. 예상할 수 있는 결과였죠. 하지만 눈여겨볼 것은 2위를 차지한 WS71인데 격차가 노르딕 대비 크지 않았습니다. 약 20cm 정도였죠. 재미난 것은 윈가드 스포츠2 SUV 역시 3위를 기록했는데 격차가 나지 않았습니다. 이건 뭐 오차범위라고 말하기도 힘들겠죠. 때문에 두 타이어 간의 성능은 사실상 동일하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사륜구동 모드인데요. 여기서는 결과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네 바퀴로 모두 구동력이 보내지는 상황에서 윈가드 스포츠2 SUV가 가장 앞섰습니다. 2위를 차지한 WS71과 비교를 해도 약 40cm가량 앞서는 결과였죠. 의외로 노르딕계 타이어가 여기서는 다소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부분은 사실은 타이어 제조사들에서도 관심 있게 볼 것 같은데요. 어떤 구동 방식이 조금의 변수를 만드는, 저희로서도 예상하지 못한 그런 항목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제동 성능입니다. 시속 40km에서 제동하는 데 걸리는 거리를 측정했는데 그 결과 윈가드 스포츠2가 가장 좋은 성능을 냈습니다. 하지만 금호 WS71도 오차범위 안에서 좋은 성능을 냈고요. 때문에 이 부분도 역시 비긴 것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참고로 최단 거리를 기록한 것은 금호의 WS71이었는데 최단과 최장거리를 제외한 그 평균값을 저희가 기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아쉽게도 넥센의 평균 점수에 밀리는 결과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윈가드2 SUV인데 눈길 제동에서 20cm 미만의 편차를 지속적으로 유지했다는 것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게 가능할까 싶은데 가능하더라고요. 반면 노르딕계 타이어는 이 부분에서 기대보다 성능이 조금 적게 나왔습니다. 이는 테스트 초반 제동거리가 길게 나왔기 때문인데요. 이것 때문에 평균 거리가 다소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제 성능이 나올 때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고요.
4계절 타이어는 말 그대로 쭉쭉 밀렸습니다. 네, 쭉쭉. 이번에는 4륜 구동 모드인데요. 여기서는 노르딕 타이어가 가장 좋은 성능을 냈습니다. 하지만 알파인계 타이어인 WS71이 눈길이나 빙판에서 유리한 노르딕 타이어의 성능에 10cm 내외 차이까지 근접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넥센의 윈가드 스포츠2 SUV는 아쉽게도 가속과 달리 4륜에서는 조금 소폭 처지는 모습을 보였죠. 제동에서 재미난 것은 2륜과 4륜 구동 간 편차가 나타났다는 점인데요. 상식적으로 보면 미미한 차이가 날 것 같은데 의외로 4륜 시스템이 만드는 변수란 것이 상당히 재밌죠? 이번에는 눈길 핸들링과 미끄러짐 이후의 회복을 볼 텐데요. 여기서는 노르딕 타이어가 가장 좋은 모습을 냈습니다. 패널 모두 이 부분에서 노르딕 타이어에 손을 들어줬는데요. 이후에 넥센 윈가드 스포츠2, 이후 WS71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알파인계 눈길 핸들링 성능으로 본다면 넥센이 금호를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최종 결과를 볼까요? 약 4일에 걸쳐 진행한 테스트 결과 윈가드 스포츠2 SUV의 점수가 가장 높았습니다. 특히 눈길 노면에서 유리한 노르딕 타이어를 앞서는 그런 모습도 보여서 인상적이었는데요. 마른 노면에서의 성능도 충분했고, 때문에 일상을 달리다 갑작스럽게 눈을 만나도 자신있게 대처할 수 있는 SUV용 타이어로 저희 팀은 넥센의 윈가드 스포츠2 SUV를 추천드립니다. 적어도 검증된 제품 안에서 저희가 선정한 최고의 타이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볼까요? 이 부분에서도 넥센이 좀 더 앞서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판매점에 따른 가격 편차도 적었고요. 다만 한국 타이어도 신제품인 아이셉트 에보3를 지난해 10월 내놨죠. 유럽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데 유럽과 한국은 기후, 그에 따른 설질이 다소 다릅니다. 때문에 국내 환경에서 직접 비교를 통해서 한국 타이어가 얼마나 성능을 끌어올렸는지 확인해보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뇌피셜보다는 실제 결과가 더 중요하다는 얘긴데요. 하지만 최근 한국 타이어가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특히나 최신 제품인 만큼 SUV 영역에서 어떤 능력을 보여줄지 저희도 기대감을 키워보겠습니다. 그에 대한 결과는 올 겨울 발표할 예정이고요.
이번 비교는 여기까지입니다. 일부 매니아들은 브랜드 value만으로 모든 타이어를 평가하려고 합니다. 어떤 전문가는 아예 브랜드만 가지고 각 타이어에 대한 얘기를 다 하더라고요. 때문에 넥센은 그런 내피셜 안에서 늘 3위를 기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R&D에 대한 투자를 많이 늘리고 있고 여기저기서 연구원도 많이 빼갔죠. 이제 브랜드만으로 기술력을 평가하기는 힘든 시대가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넥센의 선전을 기대해 봅니다. 물론 금호와 한국 역시 뒤처지면 안 되겠고요. 이번 비교는 여기까지입니다. 타이어란 소재는 진짜 1% 미만의 매니아들을 위한 것인데 이렇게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